앞전 영상에서 어, 소개를 해드렸던 차량이죠. 아, 이 생각보다 생각 외에 연비를 보여주어서 어, 상당히 놀랐던, 놀라게 했던 그런 차량인데, 어, 오늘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울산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위탁으로 의뢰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 G80 이 점 이 디젤 이륜구동, 어, 자, 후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당시에 어, 방송 가격 사천사백구십만 원. 어, 현재 차주분이신 고객님께서 일 인 소유, 일 인 신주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이 있는 상태에서 차량을 한 대 더 구입을 하시고, 어, 현재 차량을 저희 카카오모터스에 위탁으로 의뢰를 해주셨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차가 두 대로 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조금 빨리 판매를 하시고자 가격 할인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당시 방송 가격 사천사백구십만 원에서, 음, 이백구십만 원 뺀, 자, 사천이백만 원에 여러분들께, 어, 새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경기도 뭐 그다지 좋지 않은 데다 연말이고 하니까, 어, 이 정도 할인 가격이라면, 어, 정말 상당한 그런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동급 매물, 이제 현재와 같은 차량, 똑같은 차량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시세가, 어, 이처럼 저렴한 가격이 없습니다. 당시 방송 가격을 보더라도, 어, 이제 나와 있는 이 G80 이 점 이 디젤 모델 중에서 차도 또 많이 있지도 않고요. 이 이 점 이 디젤 모델이 잠깐 판매되다, 어, 들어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이제 가솔린 모델이 좀 많이 팔렸죠. 음, 따라서 어떤 연비와, 어, 그리고 어떤 차량 사이즈, 그리고, 어, value, 이런 것들까지 이제 아우르는, 어, 차량을 찾으신다라면, 어, 일단 디젤 모델 나쁘진 않습니다. 어, 디젤 모델 자체가 인기가 예전만 하진 않지만, 음, 이제 극소수의 어떤, 어, 판매가 되었다라는 점에서 분명 희소성이라는 부분은 있거든요. 그리고 디젤이 나쁘냐? 나쁘진 않습니다. 뭐 현재까지도 벤츠나 비엠더블유 이 디젤 모델들이 아직까지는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고, 어, 현재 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음, 디젤보다 어떤 가솔린 우선으로 이제 브랜드 입장에서는 뭐 다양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가솔린과 디젤을 같이 어, 묶어서 이렇게 출시를 했지만, 어, 디젤 판매량이 생각보다 어, 좀 뭐 적었겠죠. 적기도 하고 요즘 분위기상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추세에 어, 이제 조기 단종을 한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어, 뭐 아직 에스유브이나 어, 뭐 수입 모델들, 어, 일반적인 세단들 보면 디젤 모델이 음, 아직까지는 그래도 많은 어떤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간만에 어, 이 winding 코스, 어, 산길로 와서, 자, 이 차를 타고 이 산길에서 주행을 하진 않았죠. 이 앞전 영상을 보시면 어, 이 차량의 정속주행 연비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고정 댓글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 댓글 안에 들어가셔서 클릭을 하시면 음, 이 차량의 어떤 상세 옵션, 그리고 어, 정속주행 시 연비까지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지브이팔십도 제가 얼마 전에 어, 할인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 해드렸던 적이 있죠. 어, 그 차량은 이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입니다. 어, 현재 차량은 디젤이지만, 자, 지브이팔십도 한 오백만 원 정도 어, 이 할인해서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혹시나 어, 지브이팔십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브이팔십 영상을 보시면 어, 참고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는 길에 우리 스파크, 앞에 스파크가 초보 운전 양쪽에 딱 지금 스티커가 붙-, 붙여져 있는데 운전 연수 중인 것 같아요. 뭐 천천히 내려가지 뭐. 뭐 추월을 해도 되지만 뭐 굳이 이렇게 바쁜 건 없으니까 천천히 내려가면서, 자, 차량이 예전에는 이제 입고된 상태 그대로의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어, 소개를 해드렸었고, 현재는 상품화가 어, 말끔하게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입고됐을 당시에도 사실 차량 자체는 깨끗했어요. 어, 상품화하고 나서 더 이제 깔끔해진 이런 모습을 보고 계신데, 이 스티어링 휠 운전대도 상태가 상대, 상당히 좋고요. 자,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도 어, 이, 어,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 킬로미터죠. 어, 매우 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어, 유지 관리가 어, 되어 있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센터 fascia, 어, 대시보드 쪽, 기어, 기어 노브 요 패널 쪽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특별한 어떤 흠집이 있거나 하진 않고요. 어, 굉장히 그래도 뭐 주로 이 고속도로를 어 가끔 이렇게 주행을 하셨고, 어 우리 차주분께서 이제 그렇다 보니 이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좀 늘어났는데 가격까지 대폭 낮아질 수가 있었죠. 자, 이 산길에서 물론, 물론 이 천천히 주행을 하고 있지만 평균 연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자, 아유, 그래도 십오 킬로미터, 십오 점 일 킬로미터 돼 있네요. 십오 킬로미터대를 보여주네요. 음, 고저차가 있는 환경, 그리고 아주 정속주행 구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좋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 좀 더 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어, 자, 이백구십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제네시스 G80, 자, 연비까지 만족시키는 이 디젤 모델을, 어, 생각을 하셨던 분이라면, 음, 이번 기회에 한번, 어, 도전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지브이팔십이나 G80이나, 자, 요즘 나온 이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나온 신형 모델들 지브이팔십이나 뭐 G80, 뭐 지칠십도 좋죠. 사이즈가 조금 아담해서 그렇지, 어, 타보면 음, 정말 잘 만들었어요. 차 좋아요. 어, 좋은 건 좋다라고 인정을 해야죠. 뭐 디자인도, 어, 그래도 개인적으로, 어, 완성도가 상당히 뭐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디자인은 그래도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분에게는 멋진, 어, 세련된 디자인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겐 또 뭐 약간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디자인일 수도 있지만, 어, 제 입장에서 본다라면 뭐 디자인 완성도나 실내 인테리어, 어, 자, 이런 것들, 뭐 소재도 괜찮고요. 자, 소재도 정말 좋고, 뭐 차량 가격이 있으니까 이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보여지지만, 어, 이런 도어 트림 패널들도 상당히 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 정말 잘 뽑아냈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현재 차량은, 어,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에 가서, 어, 모든 점검과 엔진오일까지, 어, 거기서 모두 교체가 완료된 상태로, 어, 상품화가 마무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자, 엔진오일까지도 교환할 필요 없이 바로 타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